이거.
오케이.
어, 도저히 대가리 끄집어야겠다.
어, 봤어, 봤어. 오.
막 던지네, 저 새끼도. 어, 존나 가까이서 누가 쏜다. 쓰레기네. 킬 스틸. 아, 아니네?
어, 어디 갔어?
킬. 기절.
아래에 더 있나? 이 원 줄어들어요.
아이씨.
마이크 안 들려.
그 왜, 오른쪽 하나만 더 있잖아. 올라가던 애.
알아요.
아니, 그게 죽었어요.
와, 뒤에.
나이스!
나이스. 뒤에 탔네.
설마?
나이스!
야, 개쩔어!
오, 씨, 나이스, 나이스.
와. 대박!